안 될 리가 없지. 아, 이뻐. 어서오세요, 람보르입니다.
아, 사오세요, 사바래요.
우리 람쭈는 인생 첫 여행 잘 있네요. 다름이 아니라 오늘 또 시작하기 전에 또 이거 먹고 한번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. 뭐 이거 다른 건 아니고, 이거 뭐 광고 들어온 거는 아니고 광고를 해줬으면 하는 뭐 그런 제품인데 여행 가기 전에 항상 하나씩 먹고 가거든요.
아, 진짜.
네.
아니, 이거를 하면서 광고가 오기를 원하는.
<laughs> 아니, 그러면 최소한 이거 공짜로는 먹을 수 있잖아.
뭘 또 사가지고 왔어?
이거 350원, 350원, 500원.
물 사야지, 물. 받으면 언제까지 이거 있어야 되는 거야?
람쭈 고생했어. 여기까지 오느라고. 자고 있네. 안녕. 어? 뭐가 어떻게?
어우,
안 될 리가 없지. 어.
아니, 그렇게들 어떻게 해? 아니, 물어보지 마.
그냥 해. 응. 이거 하려고. 괜찮은데? 그치?
내가 이거야!
이거 조심해야겠는데? 이거 커? 여기 어디야?
아이, 기지개도 켜고, 아이고.
여기 어디에요? 이제 짐을 다 옮겼는데, 너무 덥네요, 진짜. 오늘 날씨가 그렇게 더운 날이 아닌데 절대. 너무 덥습니다. 빨리 물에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준비가 될 것 같아? 오? 기분 좋다는 표시인데? 아니, 여기 숙소도 한번 쭉 둘러보면서 보여드리고 싶은데 지금 정신이 없기도 하고, 너무 지쳐가지고 좀 정리가 되면은 그때 다시 보여드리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일단은 미온수가 준비돼 있다고 하니까 그거부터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아. 냉장고에 넣을 건 다 넣어놨어.
저희가 지금 뭐를 할 거냐면 우리 람쭈 100일 기념 사진을 찍으려고 합니다. 아까 옷 입히는데 너무 울어가지고 좀 순탄치는 않을 것 같아. 아이 이뻐. 일단 요 벽면에다가 데코를 좀 하고 그렇게 해서 사진을 좀 찍어 보려고요. 원래는 풀빌라니까 먼저 수영을 하는 게 인지상정인데 일단 요거 먼저 빨리 끝내고 얘 상태가 좋을 때 또 사진을 찍어야 되니까 네, 요거 먼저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이제 물에서 좀 놀고 밥 먹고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네. 근데 뭐 여기 온 게 사실 왜 비용이 저렴한 편이 아니거든요. 그러니까 한번 올 때 요런 것도 같이 하려고 온 의미도 있어요. 그래서 사진을 얼른 찍어 보겠습니다. 이게 그렇게 뜨겁지는 않아.
그래도 따뜻은 하네.
따뜻해.
여기다가 개 끓이려고.
들어간다.
확.
나 허리, 배 정도까지 와.
네.
이렇게 해야 돼.
<laughs> 아, 차가워. 자, 어때?
이렇게 둥둥이, 둥둥이, 에이. 아빠 팔 잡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말고. 에이. <laughs> 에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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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너 너무 가만히 있는 거 아니야?
너무 가만히 있는 거 아니야?
<laughs> 아유, 착하고 안 우네. 응? 편하지? 이렇게 있으니까. 우, 잤다. 우. 안 우네. 안 안 해도 돼. 자.
이건 내가 지금 처리할 테니까.
네. 이거 누굴 닮아 그렇게 그냥 그러는지 몰라. 응? 아주.
맛이 있네, 이거. 좀 오래 걸렸어.
근데 다 안 구워진 것 같은데?
그냥 화력이 너무 약해서 올라왔어요.
집에 가요, 집에 가요. 잘 놀았어요. 그래야지. 잘 놀았어요.
<laughs> 재밌게 잘 놀았던 것 같아요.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.
이런 별장 하나 사줘라.
나중에. 테리가 온천욕을 즐기고 있습니다.
아니, <laughs> 원래 온천욕이 아니라고.
너 움직여야 돼.
오.
움직여. 그래. 움직여봐. 오, 그래. 오, 그렇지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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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다, 오.
그래, 그래, 그래. 오. <laughs>
더 움직여야 돼, 테리야.
그건 좀 무서워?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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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오.